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라핀 왁스 ASMR을 하러 왔습니다. 다들 수요일 밤에 평온한 밤을 보내고 계신지요? 아, BHYS님, 히읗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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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하 예예 오자마자 잠이 와. 평안히 눈을 감으시고 예예와 함께 파라핀 왁스 ASMR 잠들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야해 예예 hi 예예 hi nice nice. 자, 이게 뭔지 아는 사람 있나요? 이거는 파라핀 왁스라는 겁니다. 왁싱 아닙니다. 이 머리에 음란마귀 낀 새끼들아. 이거는 왁스입니다. 왁싱이 아니라 이 미친놈들아. 자, 이걸 왜 하는 거냐면 손이랑 손목한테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총 15분 걸리는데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좀 잘 보이게 해야겠네요. 이게 보면은 그 급식실 아줌마들이 자주 쓴답니다. 왜냐면 손모가지를 아니 손목을 많이 쓰시니까 아주머님들께서 하루에 1000번 막 국자 이런 거 들으니까 그래서 이게 많이 아프다고 합니다. 염증이 생긴대요. 그래서 파라핀 왁스를 꼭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게 매우 뜨겁습니다. 한번 볼래요? 오씨. 방금 왁스가 방구 꼈습니다. 뭐고 이게? 자, 아, 뜨거울 것 같아. 자, It's going down for real. Better, better, boom, better, better, boom, better, better, boom, better, better, boom. 아, 하나, 둘. 아! 이게 매우 뜨겁습니다. 그러면은 방법이 뭐냐면 1분, 아이씨, 2초 담그고 4초 동안 말려야 돼. 그리고 이거를 5번 반복하는 거야. 하, 하나, 둘, 하나, 둘, 셋. <laughs> 이게 첫 번째가 제일 안 뜨겁고 두 번째 겹부터 확실히 뜨거워집니다. 지금 보면은 벌써 약간 어이씨. 아! 아? 아? 자, 원래 5겹을 해야 되는데 4겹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면 4에서 5회였기 때문에. 15분을 재야 되는데. 아! 리셋됐다. 자, 15분 남았습니다. 자, 이제 이게 무릎도 해야 돼. 무릎도. 아, 무릎이래. 팔꿈치. 하나, 둘. 첫 번째가 제일 안 뜨겁고요. 두 번째 담글 때부터 야, 2,000원을 왜 보내? 돈 보내지 말라고. 근데 고맙다. 야, 근데 이게 두 번째 겹부터 하나, 둘. 그럼 여기 4초. 하나, 둘, 셋, 넷. 근데 팔꿈치는 손보다 생각보다 안 뜨겁다. 아까 손이 진짜 오겹 못하는 것 같아. 아, 이거 ASMR이었지?
아따 씨. 오케이. 자, 크리스피 크림 손가락 핥을 사람. 예예 나 달아오를 것 같아. 아, 아이, 이런 그런 방송 아니야 여기. 아씨, 다른 거. 못 참겠다. 아, 하지 마. 저요 저 다 남자들인데? 아유, 알았어. 미안. 딴 얘기하자. 13분 남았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옛날엔 서울 과학관에서 파라핀으로 커플끼리 손 모양 만들어줬는데 지금은 안 하려나? 영상에서만 그러는 게 아니라 라이브도 똑같네. 뭔 말이야? 예예 고문당하는 거 좋아해? 나도 오빠 나 고문당하는 거 좋아한다고 말한 적 없어. 존 허브제 김잼잼민. 자, 그럼 지금부터 파라핀 ASMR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머리도 담가주세요. 아니 채팅 치지 말고 눈 감고 자라고. ASMR이야 이거. 아 이건 좀 소리가 좀. 손목 다 나아라. 손목 다 나아라. 아 10분 남았어. 아, 개웃기나.
발가락 담가봐? 내 발 넣어본다. 발 처음 넣어본다. 아이고, 벗겨졌다. 나 평발 보여줄까? 평발 겁나 진짜 평발이다. 이거 발 사진 찍어서 어디 팔지 마라. 미국에서 그거 유행인데 그러지 말고 내 넣어본다. Oh, shit. 자, 삼겹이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 어떻게 말려? 이거를 잠시만. 이거 땅바닥에 대면 안 되잖아. 아, 땅에서 하는 거였어? 그 말 된다. 아이씨, 어떡하지? 아이, 아, 아씨, 아, 아니 이러면은 발 담근 의미가 없. 그래.
야, 이거 어떻게 기다리냐, 15분? 하이요. 자, 처리 치료 잘 되어가는 중? 잘 되다가 말았어. 자, 예예 댓글이 색드립밖에 없어. 힘내 예예. 내 말이 좀 정상적인 거 없냐? 자, 아 잠시만 ASMR 더해. 오케이 오케이. 이거 ASMR 반. 알았어. 화내지 마. 알았어. 미안해. 화낼게. 지금부터 ASMR 진짜 진짜 ASMR 다시 가자. 여러분은 지금 House of Wax에 오셨습니다. House of Wax. House of Wax. House of Waxing이 아니라 House of Wax 이 미친놈아. 피치 향이 나는 양초에 온 몸을 던졌습니다. 크리스피 크림 도넛, 크리스피 크림 도넛 마냥 온몸에 양초가 뜨끈뜨끈하게 발라졌습니다. 마치 글루건, 마치 본드. 하지만 본드는 위험한 환각제입니다.